짠! 대충 체크해서 하시고. 안녕하세요, 김찌네입니다. 오늘 제가 두세 달 동안 열심히 써본 이 그랜드캐년 타후타 쉘터 타프 리뷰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 폴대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일 메인 폴대 큰 거 하나가 있고 또 이제 어닝에 다는 4개의 폴대가 있어요. 이 4개의 폴대도 이렇게 총 4개가 한 세트거든요. 이걸 연결해 주시면 돼요. 제일 꼭대기에 얘가 올라갈 수 있게, 그리고 중간에는 기본 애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 검정 고무 있죠. 검정 고무가 들어갈 수 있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하나 완료. 이거 총 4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총 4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메인 폴대 연결해 볼게요. 메인 폴대가 엄청 길어요. 그래서 하나로 이렇게 체결만 해주시면 되니까 꼼꼼히 설치해 주시고, 자, 폴대 다 연결해 놓으셨으면 이제 메인 스킨 한번 쫙 펴볼게요. <laughs> 자, 이 가운데 검정이랑 이 클립들 보이시죠? 이 길 따라서 폴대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메인 폴대 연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다 메인 폴대가 여기 지나갈 거예요. 여기 클립 보이시죠? 얘를 여기다 이렇게 톡, 얘도 또 이렇게 톡, 그리고 양 끝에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이 폴대 제일 끝에랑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연결하시기 전에 이 버클 있죠? 버클을 양쪽에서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얘부터 해줄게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딱 설치를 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폴대 끝에 먼저 peg부터 박아서 고정해 줄게요. 이제 이 양옆을 peg을 박았으면은 이제 세워가지고 양쪽에 두 개씩 어닝을 세워볼게요. <laughs> 이게 원래 둘이서 치기에 딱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혼자 하는 건데 좀 많이 빡세긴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더워가지고 지금 땀이.
이거를 지금 다 4군데에 팩 박아놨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바로 폴대랑 연결해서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닝 다 설치했죠? 이제 옆에 사이드 얘네들도 다 땅에다가 박아줄게요. 드디어 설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옆모습이고요. 앞모습 한번 볼게요. 짜잔. 이렇게 딱! 제가 아직 <laughs> 각을 제대로 안 하긴 했는데 짠! 엄청 아늑하죠? 크림 색상의 아이보리 컬러를 갖추고 있고요. 공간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가로가 4m고요. 세로가 5m예요. 높이는 2m. 엄청 커요. 보시면 오늘 그랜드캐년 타후타 4랑 이렇게 밀리터리랑 함께 꾸며봤거든요. 근데 저 혼자 캠핑하는데 이 쉘터 안에다가 텐트를 넣고도 저 혼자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해요. 그래서 2명까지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4명이서는 아예 타프 개념으로 생활하실 수 있더라고요. 가로가 4m, 세로가 5m이기 때문에 저는 타후타 4고요. 타후타 5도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대가족이다, 더 큰 걸 원하시면은 타후타 5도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아이보리 색상에 레드 포인트를 줘서 내수압도 되게 높아요. 3000mm고요. 폴리에스터 제품이고요. 제가 이번 여름에 진짜 잘 썼는데 왜 잘 썼냐면은 이렇게 옆에가 공간이 가려지잖아요. 그래서 사생활 보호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옆에 만약 다른 팀이 왔다고 해도 이 옆에 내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안 보이니까 그게 엄청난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 이름은 쉘터긴 한데 이게 타프 대용도 돼요. 그래서 특히 비 올 때, 오늘도 비가 온다고 했거든요. 비 올 때 이제 막 비바람이 막 어디로 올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이거는 옆에가 싹 가려주니까 비바람에도 강한 타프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렇게 양옆에 다 트여 있는 타프가 아닌 이렇게 돔 형식으로 양옆이 가려지는 타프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저는 예뻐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또 제가 그랜드캐년 폴즈 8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 제품 저는 이제 카키, 올리브 카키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 지인이 또 이 아이보리 색상을 샀어요. 그 색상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랜드캐년 제품의 아이보리 색상은 약간 크림 색상 나는 이 색깔인 거 체크해 주시고, ambassador로 활동하는데 제가 너무 좋아갖고 열심히 사용한 찐 후기였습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이나 다양한 정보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글에 제가 더 올려놓을게요. 들어가셔서 또 다양한 제품 찾아보시고 한번 괜찮으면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